자, 연습장에서 가끔 잘 맞은 5번이나 7번 거기에 집착하지 마세요. 그건 실력이 아닙니다. 우리에게 필요한 건 100% 잘 맞을 수 있는 거리와 채입니다. 필드는 연습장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. 잔디, 이런 undulation, 코스의 형태, 개방감, 동반자들의 시선, 공의 상태 때문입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익힌 짧은 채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거죠. 짧은 채부터 완벽하게 피칭부터 100% 맞추고 피칭이 100% 맞으면 9번, 9번 아이언이 100% 맞으면 8번, 이런 식으로 순서를 올리시면 됩니다. 그게 진짜 실력이 향상되는 순서라는 거죠. 자, 8번 아이언 세게 칠 필요도 없습니다. 컨택에 집중하시고 스윙은 작더라도 그동안 연습해오신 정타를 맞춘다는 느낌으로 공을 정타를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100m든 80m든 120m든 공이 페어웨이 중간에만 위치하게 되면 그 다음 샷을 똑바로 치고 풋퍼트를 하면 보기로 홀을 끝낼 수도 있다는 거죠. 젠틀한 골프를 구독하시고 편안한 스윙 해보세요.